두유 먹어볼까요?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아데만입니다. 최근에 영상을 오래 못 올렸는데 핑계를 대자면 현생이 너무 바빠. 화수목금 술을 마시고 사회생활이 이렇게 힘드네요. 더 무서운 건 다음 주에도 화수목금. 오늘은 새 캐릭터로 해보려 하는데 야채곱창 예사오를 해보려고 했으나 엄청 어려운 캐릭터더라고요. 고민 고민하다가 오늘은 베다니로 플레이합니다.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베다니 시작합니다. 우선 시작은 테크텐 충전식 레이저 눈물이에요. 잉, 공짜 아이템 감사합니다. 전염은 처음 몬스터가 죽을 때 주변 몬스터를 감염시켜요. 그리고 테크텐은 장애물을 무시하고 사거리 제한이 없습니다. 비밀방 감사하고 상자도 열어볼게요. 천사방 확률을 올려주는 묵주네요. 하트가 많네. 아, 저거 빨간 장판 에반데 1층부터 엄청 쳐맞네요. 버티기만 하면 밖에 하트가. 휴. 우선 아이템은 임상시험입니다. 랜덤 능력치 조정인데 공격력이 내려갔네요. 하트가 아까우니 희생방이라도. 여기가 중요한데 제발. 미트라 좋아하는 아이템은 아니지만 그래도 완전 thank you입니다. 체력 보충하고 슬슬 내려갈게요.
이제 베다니를 조금 설명해보자면 우선 베다니라는 이름은 나사로 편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성경에서 나사로가 소생한 예루살렘 근처의 마을의 이름입니다. 기본 소지 아이템이 좀 특이한데 미덕의서라고 부르는 이 아이템은 우선 사용 시 주변에 위습을 하나 소환해줍니다. 위습은 베다니가 공격 시 같이 공격을 하고 두 번 피격당하면 사라집니다. 방패 대신 쓰기도 좋겠네요. 그리고 액티브를 먹으면 미덕의서 위에 올려지게 되며 그 상태에서 사용 시 액티브에 맞는 위습이 나옵니다. 두유 먹어볼까요? 그리고 베다니는 소울하트를 픽업 취급하여 체력에 붙질 않고 액티브를 충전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한 대만 맞아도 천사방 갈 확률이 확 줄어든다는 거죠. 아주 운이 좋게 천사방이 나와줬네요. 광륜, all stat 아이템이고 세라핌 세트네요. 아직도 적응이 안 돼서 소울하트가 나오면 좋아하는 천사 때려잡고 가겠습니다. 오늘 목표는 보스들을 최대한 많이 잡는 건데 아이작, 물음표, 메가사탄으로 계획해보겠습니다. 메가사탄 잡고 void가 열린다면 델리리움까지 도전. 내려갈게요. 아이, 내 천사방이. 세 개는 바로 사용하고 비밀방은 별맛 없고 장판을 생성해주는 이상한 액체네요. 상점은 공격력을 위해 챔피언 벨트를 사겠습니다. 이제 겨우 공격력이 1이 넘네요.
뭐지? 왜 이렇게 딜이 좋지? 공격력, 스테이플러와 뼈하트. 뼈하트를 잘 유지하면 천사방에 갈 수 있겠어요. 아쉬우니 비밀방도 들려주고. 열쇠가 부족한데 자꾸 폭탄만 나오는 액. 열쇠가 없어서 금고방을 못 가네요. 잉, 버섯 감사합니다. 내려갑니다. 황금방은 매기. 다행히 뼈하트를 잃기 전에 하트가 나와줬네요. 천사방 감사하고요. 다래끼는 공격력과 공속이 올라갑니다. 아, 열쇠가 없는데 하얀 상자라니. 향로는 먹고 열쇠 조각을 맞춰주겠습니다. 열쇠가 없는 게 진짜 아쉽네요. 여기서라도 열쇠를 먹고. 이제 폭탄도 다 썼습니다. 내려갈게요. 저주받은 눈알, 안 먹겠습니다. 상점엔 복시. 요즘 너무 잘 나오는 것 같네요. 돈 벌어오겠습니다. 황금방도 안 갔었네요. 이런 찌발. 안 먹으려고 한 건데 먹어버렸네요. 우선 복시를 사놓고 베다니는 어차피 처음이라 이던 아래던 상관없지만 체력 이슈로 위로 올라갈게요.
중간에 먹은 3개 카드로 비밀방에 왔는데 탐욕이라니. 밑에 보스방이 길다란 걸 보니 미스터 프레디? 일까요? 정답. 영롱한 천사방 소리네요. 복시 타이밍을 또 놓칠 것 같아서 바로 사용하겠습니다. 우선 성배 먹고 세라핌 세트 완성해주고 액티브를 랜덤 사용해주는 사해사본을 먹고 갈게요. 알약 드럽게 맛없네. 내려갑니다. 사용한 액티브의 종류에 따라 주위에 도는 위습의 모습이 달라집니다. 아니, 뭔 폭탄 관련된 액티브만 나오네요. 또 폭탄. 고민되네요.
허쉬 초콜릿 가봅시다. 어차피 해금도 하나 했으니. 면도날은 돈이 별로 없어서 사용하기 힘들 것 같고 처비가 두 마리가 됐습니다. 커다란 처비보다는 리틀 처비가 공격력이 좀 더 높네요. 상점에서는 책가방, 나머지 황금방에서는 파리로 가져가겠습니다. 이리 오너라. 이제는 좀 자주 보는 허쉬라서 중간 스킵하겠습니다. 중간중간 위습을 계속 소환해서 방패막이로 쓰고 있어요. 아껴놨던 소울하트를 여기서 다 사용합니다. 뼈하트를 하나 잃긴 했지만 무사히 클리어했습니다. void를 바로 가는 방법이 있긴 한데 아직 좀 졸리니 올라갑니다. 아무 일 없이 보스까지 왔습니다. 바로 들어갑니다.
어차피 주사위도 없는데 그냥 다 먹을게요. 오, 공짜 사과네요. 한참 돌아다니는데 물음표 찾기가 참 힘드네요. 찾았다. 금방 잡고 보이드 가는 길이 열렸지만 메가사탄까지 잡아볼 거예요. 메가사탄 잡고 보이드 가는 길이 또 열리면 좋겠네요. 1페이지 빠르게 진행해주고 2페이지 시작. 사탄 고장난 것 같은데요. 개꿀잼 몰카인가. 가만히 있어도 시간이 한참 걸리네요. 끝. 바로 엔딩을 봐버린다고. 오늘은 베다니로 아이작, 물음표, 허쉬, 메가사탄까지 처치해보았습니다. 재간을 위해 기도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최대한 빨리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